네이버 검색하셔가지고 KPC 자격에 가시면 자료실이 있습니다. 자료실. 자료실에 기출 샘플 문제 있죠? 여기 가시면 이제 그동안 기출됐던 문제를 여기다가 좀 모아놨어요. 자, 자료실에 기출 샘플 문제에 가셔서 종목에서 캐드 실무 능력 평가 요거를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검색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 1, 2급이 사실 섞여 있어요. 1급, 2급 이렇게 돼 있고 날짜는 제일 예전 거, 예. 예전 거를 하시면 이제 7월 달부터 지금 작년 7월이죠. 작년 7월 달부터 있었던 문제들을 이렇게 이제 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2급 기출문제에 가시면 자, 7월 기출문제에서 zip 파일이 있어요. RZ 파일이. 자, 여기 보시면 2급 수시시험 기출문제이며 정기시험의 기출문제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근데 거의 비슷하다, 그쵸? 거의 비슷해서 요런 문제들을 조금 보시면서 참고해서 답안을 한번 작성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이제 적혀 있는 게 템플릿 파일은 보안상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서 말했던 게 요거죠, 그쵸? 나중에 시험 치게 되면 이 파일을 저장해서 보시게 돼 있는데 그거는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문제 위주로 우리가 먼저 보면 다운을 한번 받아보시면 자, 요렇게 있죠, 그쵸? 자, 알집으로 받으시면 자, 한번 받아볼게요. 알집으로 요렇게 받으시면 자, 폴더를 열어서 자, 마우스 우클릭으로 알집을 풀어야 되겠죠, 그쵸? 바로 뭐 알아서 풀기 요런 거 누르시면 자, 알집을 풀어서 사용을 합니다. 네, 알아서 풀기 요렇게 하시면 자, 이 폴더 채로 요렇게 풀리죠, 그쵸? 7월 기출 문제 안에 들어가시면 문제 10개랑 그 다음에 그 배치 탭, 배치할 수 있는 그 이미지도 하나 있고요. 문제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시험 보기 안내, 우리 그 전에 봤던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참고로 보시고, 지금 오늘부터 이제 슬슬 풀어볼 게 이 기출문제 1번부터 이제 한 개씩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기출문제를 다 1번을 하시고 한 개만 올리시면 됩니다. 예, 올리고 나중에 이제 속도가 붙으면 뭐 하루에 두 개씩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요 다 받으시고 한 2시 반부터 이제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보고, 시간을 만약에 조금 일찍 시작하시거나 늦게 시작하시면 내가 이걸 대략 얼마 만에 그리는지를 한번 재보세요. 핸드폰을 이제 엎어놓든지 아니면 타이머를 이렇게 해서 완성했을 때 대략 한 어느 정도 걸리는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시면 됩니다. 예. 이제 시간은 점점 줄어들 거거든요. 뭐 2시간 걸리셔도 되고요. 예. 자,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시고 따로 설명은 안 드릴게요. 일단은 주어진 대로 일단 한번 해보시고 안 되시는 부분은 넘어가세요. 넘어가시고 파일 요거는 지금 계속해서 문제를 우리가 풀 거기 때문에 기출문제 요런 것들 이제 순서대로 쫙 다 모아놔야 되겠죠. 네. 기출문제 폴더에다가 넣어놓든지 아니면 문제 폴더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거기다가 계속 놔두시면 됩니다. 내일은 이제 2번, 3번 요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갈 겁니다. 자.